신용? 빚투? 신한금융투자가 알려주는 신용거래의 위험성. 주식 투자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으신가요? 주식 투자하기엔 돈이 좀 부족하다고 하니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신용거래 빚투. 과연 안전할까요? 주식도 아직 서투른데 신용부터 시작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일인데요. 초보자에게는 신용거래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초보자가 아니더라도 신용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신용거래란? 신용거래란 한마디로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 주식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신용거래는 주식을 살 때 본인 돈과 증권사에서 빌린 돈을 합쳐 주식을 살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돈을 빌리면 이자도 내야 하고 갚아야 하는 만기일도 있고 담보의 가치가 떨어지면 담보를 더 요구할 수도 있는데요. 주식 신용거래도 같은 원리입니다. 신용으로 얼마나 매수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1,000만 원어치 주식을 신용을 이용해 사고 싶습니다. 이때 신용증거금으로 최소 내 돈 45%는 있어야 하는데요. 주식 1,000만 원어치를 사려면 내 돈은 최소 450만 원이 있어야 하고 증권사는 최대 550만 원을 빌려줄 수 있어요. 즉, 내가 가진 돈 대비 최대 약 2.2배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해 내 돈이 450만 원 있을 때 증권사에서 빌릴 수 있는 신용은 최대 550만 원이고 합쳐서 총 1,000만 원어치 주식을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레버리지 투자. 신용을 이용했을 때 주가 변동으로 인한 영향을 살펴볼까요? 주가가 30% 올랐습니다. 현금 450만 원만 가지고 거래했다면 135만 원이 수익이지만 현금과 신용대금을 합하여 1,000만 원으로 거래했을 경우에는 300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되겠죠. 투자한 450만 원을 기준으로 보면 66.6%나 수익 발생한 효과가 있어요. 와, 그럼 돈이 많지 않아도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겠네요. 과연 그럴까요? 주가가 30% 하락했을 때를 가정해 볼게요. 이때는 반대로 현금 450만 원만 가지고 거래했다면 135만 원 손해이지만 신용으로 거래했다면 300만 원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럼 빌린 돈 550만 원을 갚고 나면 내 돈은 150만 원만 남아요. 마이너스 66.6%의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만큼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는 위험성이 크답니다. 세 번째, 담보유지 비율. 신용거래가 위험성이 큰 만큼 내가 담보로 맡긴 현금과 주식의 꼼꼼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때 주식의 가치는 주식의 가격 움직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수시로 달라지는 담보 가치 때문에 담보 유지 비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담보 유지 비율이란 빌린 돈을 포함한 내 총 자산을 빌린 돈으로 나눈 수치를 말하는데요. 신용을 이용할 때 최소한 유지해야 하는 담보 유지 비율은 140%입니다.
네 번째, 반대 매매. 담보 비율이 140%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반대 매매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앞의 예시를 다시 살펴볼게요. 주식 1,000만 원어치 주문을 하기 위해 내 돈 450만 원에 최대 신용 가능 금액 550만 원을 빌리게 되면 담보 비율은 약 182%가 됩니다. 이때 주가가 30% 하락하게 되면 담보 비율이 127%가 되면서 최소 비율인 140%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담보 부족이 발생할 경우 문자로 해당 사실을 고객에게 통보하면 담보 부족액을 채우기 위해 추가로 입금이나 매도를 해야 하는데요. 담보 부족 발생일로부터 2일 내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반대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반대 매매가 되면 내가 원치 않는 시기에 주식을 팔아야 하고 담보 비율을 맞추기 위해 장 시작과 동시에 매도 처리가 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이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 다섯 번째, 신용의 위험성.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고 손해도 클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왜 깡통 계좌를 조심하라고 하는 걸까요? 담보 부족이 발생해도 반대 매매가 되기 전에 주가가 올라서 담보 비율이 140% 이상으로 회복되면 다행이지만 주가가 여전히 하락하면 담보 비율이 계속 떨어져서 총 자산의 가치가 내가 빌린 돈보다 적게 될 수도 있어요. 말하자면 주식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 팔아도 내가 빌린 550만 원을 갚을 수 없다면? 생각하기도 싫지만 이것이 바로 소위 말하는 깡통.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 주식시장이 연일 하락한다면 미수나 신용을 이용한 사람이 많을수록 반대매매 주식 물량이 장개장과 함께 쏟아지게 되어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공포 심리가 확산되면 연쇄적으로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매월 내야 하는 이자와 수시로 변하는 담보 비율, 만기 관리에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예상치 못한 시장 상황을 빠르게 대처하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반대매매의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신용 이용을 하더라도 제대로 알고 잘 대처한다면 큰 위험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어요. 신용거래 꼼꼼히 살펴보고 거래해보아요. 바이바이, 또 만나요.